제가 3초 아지 아니겠습니까?
네네.
3초라서 제가 미래를 3초 더 빨리 볼 수 있어요.
오,
제가 미래를 앞선 남자 3초 아지입니다.
어,
미래를 제가 살짝 볼 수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서브컬처 쪽에서는 제가 좀 빠릅니다.
아유, 우마. <laughs>
제가 이거 서브컬처는 아주 빠삭해요.
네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뜰 거다.
어,
버추얼 유튜버 대한민국에서 뜰 거다라는 걸 제가 진짜 일찍 말해줘서 얘네들 등장 전부터 내가 말했어. 버추얼 유튜버 유행할 거라고. 봐봐. 고세구 22만, 아이네 23만, 릴파 21만, 비찬 20만. 봐봐. 다 10만이 다 넘었어요.
근데,
이게 버추얼 생태계가 드디어 컸다. 이거 맞췄습니다, 여러분. 미래 생태계.
그래서, 뭘,
그래서 내가 하나 더 말할게. 이거 말고 다른 서브컬처 계열에서 미래가 하나 더 올 겁니다. 이제 곧 바뀔 신세계를 또 여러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어떤 거냐? 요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뭔데요?
옛날에 있었던 조사예요.
어,
사라질 직업 vs 유지될 직업.
어,
1등으로 텔레마케터가 없어진다고 하는데 아직도 전화 다들 전화하던데?
네네. 어,
나도 화나가지고 AI랑 대화하면 화나가지고 바로 0번 눌러요.
네.
0번 누르면 이제 텔레마케터 분이랑 연락이 되니까. 이 텔레마케터 아직 안 없어졌거든요. 화물창고 관련 업무 전문사자 잘 계시고요. 시계 수선공. 와, 이거 돈 진짜 많이 받아요.
어.
요즘 없어서 지금 난립니다.
왜냐면, 아무리 이제 시계가 기계식으로 나오더라, 그 전자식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 진정한 시계는 그 기계식 시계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 시계는 맞지가 않아요. 밥을 줘야 되는데 그 옛날에 그 영화 보면은 그 누군가 시계 딱 흔들면서 너 뭐하냐? 그 시계 밥 줍니다. 딱 이거 멋있었거든?
그렇죠.
막상 내가 그 시계를 쓰잖아? 안 흔들어.
시계 맞추기 귀찮아.
어.
시간 맞추기 귀찮아.
이게 그 3일에 한 번씩 흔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귀찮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주위에 롤렉스 쓰시는 분들 중에서 시간이 안 맞는 분들은 진짜일 가능성이 높다.
이게 시간을 맞히는 사람들은 시계가 그거 하나밖에 없는 사람들이고 시계가 여러 개 있는 사람인데 분명히 시계를 차고 있어. 몇 시에요? 물어봤을 때 핸드폰을 꺼낸다. 아, 이 사람은 찐부자다.
아, 찐부자다.
그래서 시계를 볼 때 그 명품 시계를 보지 않고 핸드폰으로 시계 보는 사람은 대부분이 찐부자들이고, 그리고 이제 시계 하나만 있는 사람들, 이제 영끌한 사람들은 보통 이게 맞추고 하루 종일 차게 맞추고 다니거든요.
네. 기분 좋아서 맞추거든.
그 사람들 대부분 영끌이다.
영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확률적인 이야기예요. 자, 4번 스포츠 경기 심판.
네네.
이거는 요즘 좀 바뀌고 있긴 하더라고. 근데 5번 요즘 모델 오히려 는 거 아세요?
왜요?
인스타그램 때문에. 보면 백수 여성이 뭔가 몸매가 풍성하다.
다 모델이래. 직업이 뭐예요? 그 모델. 뽕!
풍성하다. 요즘 그 초모리가 있거든요.
어,
초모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모아서 A도 C가 되는 마법이 있어요.
어,
그래서 다들 이제 몸매 이쁘게 하고 살 빼서 개나 소나 인스타 모델.
인스타 모델이면 백수란 거 아닙니까?
어?
백수 아니에요?
우리도 백수잖아.
아, 그건 맞지.
어,
요즘 모델이 오히려 더 많아졌어. 뭐 개나 소나 다 모델이 돼.
어,
그래가지고 사라질 직업으로 하면 싹 다 이거 아직 안 사라졌고요.
음.
오히려 늘어나는 직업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지될 직업 보면 레크레이션 치유 전문가.
야, 더 늘어났는데?
이거, 그렇죠. 하여튼 뭐 이렇게 이것저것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사라질 직업이 실제로 사라지는가. 그리고 이제 직종별 순고용 전환 보면 예술 분야도 막 줄고 있고 법률 분야 막 이런 거 다 줄고 있어요.
네네.
이런 거 보면 실제로 이제 어떤 게 사라지는가, 어떤 게 유지되는 직업인가에 대해서 보면서 제가 오늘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사라지는 직업.
맞아요.
어,
여기 보시면 유지될 직업의 특징이 뭐냐면 뭔가 사람 간의 뭐 자극, 교육, 감성, 창조거든요. 여기 보시면 창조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창조해내는 직업이 없어질 직업 1순위입니다.
전 안 없어질 것 같아요.
지금 그거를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곧 없어지는 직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AI가 많이 발전하고 있죠.
발전 많이 했죠.
AI가 많이 발전하게 되는데 이 AI들이 밥을 먹어야 돼요. 밥.
음.
AI들이 밥을 먹어야 돼. 무슨 밥을 먹어야 되는지 아세요?
찌릿찌릿한 전기맛?
정보를 먹어야 돼요.
오.
왜냐면 AI도 초창기에 교육을 시켜야 돼요.
네네.
왜냐면 그 강아지 얼굴이랑 머핀이랑 옛날에 구분 못한다고 했죠.
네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세요? 강아지 사진 졸라 많이, 머핀 사진 졸라 많이 넣으면 머핀 사진 그 10만 장, 20만 장, 강아지 사진 10만 장, 20만 장 갖다 넣어주면 이제 구분을 해요.
어. 아, 그냥 그래서 그 옛날에 내가 아프리카 있을 때 그 삼성에서 그 데이터 수집한다고 흑인 친구들 사진 좀 많이 구해달라 그런 적이 있어요.
네. 그렇죠.
왜냐면 그때 당시에 그 안면인식 기능들이 굉장히 핫했거든요. 뭐 아이폰에서 나오고 갤럭시에서 나왔었잖아요. 근데 밤만 되면 흑인 친구들이 인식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그 삼성에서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갖고 야 그 사진 좀 갖고 와봐라. 그래갖고 사진 이렇게 1,000명 쫙 했는데 그 밤만 되면 인식을 못 하는 거야 이게.
네.
그래서 바뀐 게 있잖아요. 동공.
아, 동공인식, 동공인식.
그래서 바뀐 게 요즘에는 안면인식 안 하죠. 동공인식이나 이런 걸로 바뀌었습니다.
네.
왜냐면 이게 그 인종별로 이게 구분이 안 되거든. 밤에 안 보이잖아.
네.
그 낮엔 또 백인들이 잘 안 보여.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 동공인식이나 이런 걸로 바뀐 게 아닌가.
음.
그때 당시에 그 안면인식이 가장 유행했을 때 그게 안 됐거든.
네네.
이게 보여야지. 나도 안 보여.
그럴 수 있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AI에게 정보를 주는 이런 사람들이 늘고 있어요.
네네.
그런데 옛날에는 호랑이 형 말처럼 1대1로 교육을 시켰어요.
맞아요.
너 이리 와 하면서,
음. 아, 동공 미안해. 홍채 인식이야. 미안하다. 야. 내가 저렴해서 그래요.
오케이. 홍채인식. 그래서 AI에게 1대1로 교육을 시켰어요.
어.
AI 정보 제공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람이 정보를 모아서 AI에게 넣어줬던 게 옛날 시대였어요.
네네.
그런데 이렇게 선생님을 구입하는 게 비싸.
음.
선생님이 비싸. 선생님, 근데 이 AI 선생님 있죠? AI에게 정보를 모아오는 사람도 어차피 이 정보를 어디서 얻어온지 아세요?
네네. 인터넷.
인터넷이죠.
그쵸?
그래서 야, 사람 쓸 필요 있냐? 이 사람 월급 너무 많이 나가. 그럴 바엔 우리 사람 안 쓰는 자동 알고리즘을 돌리자.
어. 음.
자동 사냥을 돌리자. 그 자동 사냥이 뭐냐? 자, 요즘 많은 사람들이 핫하게 하고 계시는 이제 이런 커뮤니티입니다.
오.
대한민국 상위 15개 커뮤니티인데요. 이 커뮤니티에 하루 종일 그 똥오줌이 올라옵니다.
아, 내가 모르는 커뮤니티가 왜 이렇게 많냐?
똥글. 네, 이상한 거 맞아요. 이거 똥글, 이상한 글, 그 저렴한 글, 뭐 저렴한 이미지 막 이상한 거 막 싹 다 올라와요.
어.
그런데 얘네들이 이상한 데에서 싹 다 이미지고 다 가져오다 보니까 자료가 많아.
네네. 음.
자료가 많아. 최근에 AI 여성 봇이 나왔는데 걔 말투가 일베 말투라서 밴당한 적 있거든요.
네네. 어, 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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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딥러닝을 그 커뮤니티에서 하다 보니까 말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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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겠네.
뭐뭐 no 그래서 그 다쳤어.
어, 그럴 수 있겠다. 아니, 데이터를 지금 보니까 방문자 수가 가장 많은 곳에서 이걸 데이터를 수집하니까 말투가 그 AI가 사투리를 쓸 수 있겠네.
그렇죠. AI가 너무 그 인간적인 말투를 써버렸다.
어. 가끔 있잖아. 외국인인데 그 한국말을 지방에서 배우신 그 외국인 분들 그 사투리 쓰시거든요.
아, 그렇죠.
그런 느낌인가? 패치가 잘못된?
맞아요. 그래서 이제 AI가 이제 밥을 어디서 먹냐면 요즘 커뮤니티에서 먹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사람은 안 써. 커뮤니티에 어떤 기능으로 돌리냐? 크롤링이라는 기능을 씁니다. 웹 크롤링이라고 자동화된 방법으로 인터넷에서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는 소프트웨어인데요.
음, 패치가 잘못됐. 네네.
이렇게 해서 커뮤니티에서 쓰는 모든 글을 싹 다 가져옵니다.
네네.
애기들이 쓰는 뭐 이런 글, 어른들이 쓰는 그 모자이크된 글까지, 모자이크된 이미지까지 싹 다 AI가 다 긁어서 밥으로 먹어요.
어,
그런데 이런 커뮤니티는 저작권 개념이 없어요.
그 없죠.
저작권 개념 없지. 그냥 일부러 막 가져와서 불법 복제 막 이런 거 싹 다 쓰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AI가 저작권 문제도 없이 그냥 수많은 데이터를 아무거나 가져오게 됩니다.
음,
그렇게 돼서 만들어진 이제 최고의 AI가 하나 등장을 해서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누군데요?
자, 어떤 거냐? 요즘 그림 그리는 AI가 요즘 핫해지고 있습니다.
오, 그림을 그리는 AI?
네, 일러스트레이터가 요즘 사라질 직업 1순위가 되어버렸어요.
왜요?
왜 그러냐? 자, 요즘에 뉴스가 뜰 정도인데요. 그림 방송을 가로채 AI가 그림을 먼저 완성해버렸다.
오,
여기 보시면 왼쪽 그림을 왼쪽 그림을 이게 완성본입니다.
네네.
이 그림을 그리던 중에 캡처를 떠가지고 AI에게 넣었더니 거의 비슷한 그림이 먼저 나와버렸어요.
네네. 오.
그래서 작가보다 AI가 그림을 먼저 그려버렸던 거예요.
오.
그래서 그림 그리는 방송에서 캡처 떠서 AI 넣었더니 그림이 더 이쁘게 나와버렸다 라는 내용으로 난리가 나오고 있는 그 일러스트레이터 업계에 대한 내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최근에 뜨고 있는 AI는 노벨 AI라는 곳입니다.
뭐 하는 곳인데요?
노벨 AI는 일러스트레이터들의 일러스트를 커뮤니티에서 싹 다 뺏겼어.
어.
싹 다 그 불법 저작물로 모든 그걸 다 뺏겨서 많은 사람들의 화풍을 다 그릴 수 있는 거야.
어떡해요?
그래서 형이 쫄라맨을 그려도 이렇게 이쁘게 나옵니다.
어.
심지어 종류도 4개가 나와. 와, 그런데 이게 저작권 없이 불법으로 다 끌고 왔잖아요.
네네.
근데 얘는 이거를 돈 주고 팔아요.
돈 주고 판다고?
돈 주고 팔아. 이게 조금 문제긴 해.
어.
AI 저작권이라고 AI가 불법으로 저작권 있는 것들을 싹 다 가져가서 교육을 해놓고 자기는 이걸 돈 주고 팔아버리는 이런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너무 싸.
얼만데요?
그림 한 장당 10원이야.
엄청 싸네요?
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어.
일러스트레이터들이 요즘 장난삼아 그림 그리던 와중에 AI에게 넘겨서 AI 그림을 썸네일로 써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굳이 돈 주고서 일러스트들을 쓸 필요가 없는 거네?
맞아요. 여러분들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10원 주고 그림 사면 돼.
어.
그림 가격이 이제 10만 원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그림을 이제 살짝 그려가지고.
네, 어떻게 그리면 되냐? 자, 이 그림이 있습니다.
네.
이거 누가 그린 거야.
어.
진짜 못 그리지. 이거를 10원 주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야, 우리도 이제 웹툰 작가가 될 수 있어.
우리도 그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야, 웹툰 작가 되려면 웹툰 작가 핫했을 때 야, 나는 이제 스토리는 머리가 탄탄해. 근데 이제 사람은 고용할 수 없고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림이 안 돼서 이제 그냥 웹툰을 포기하신 분들 이제 그림 작가 필요 없어.
그림 작가 필요 없어.
다 그려줘.
AI 10원이면 된다. 근데 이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이제 이렇게만 그려놓고 스토리만 해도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제
가능하다. 여러분들 소설 써도 됩니다. 여러분 웹소설 쓰고 일러스트 필요하지 10원 주면 나온다고. 몇십만 원 주고 돈 주고 하지 마. 10원 주면 나와 이제.
우리도 이제 웹툰 작가가 될 수 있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이 이미지가 나왔죠.
네네.
자, 원래 이미지에서 10원 주니까 이렇게 나왔죠.
네네.
이 그림을 또 돈 주면 돼.
오.
이 그림을 기반으로, 이 그림 기반으로 또 10원을 주면 진화를 합니다.
오.
옷이 좀 더 디테일해졌어요.
디지몬이야?
여기 보시면 옷이 조금 더 디테일해졌죠.
오.
여기서 또 10원을 주면 더 디테일해져.
오.
그래서 여러분 30원 주면 어떻게 된다? 이 그림이 이래 됩니다. 30원!
30원. 또 굴려, 또 굴려.
야, 30원에 이게, 야, 우리도 웹툰 작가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굴리면 된다.
야, 이 정도면은 그 부업으로 웹툰 만들어도 되겠는데?
아, 가능합니다. 요즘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이제
30원짜리. 야, 선생님, 이건 이제 일러스트들 그림 그려준 사람한테, 자, 제가 원하는 그림은 이겁니다. 이거를 가져다가 이쁘게 웹툰 주인공으로 만들어주세요 해도 그 일러스트가 야, 이 개똥이야 할 것 같은데, 얘는 토 달지 않는다.
토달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30원.
30원!
오케이, 토 안 달고 30원.
30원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한테 달라고 하면 욕할 것 같은데 AI니까 토 달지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초등학생 그림 있죠.
네네.
이런 거 보면 우리 초등학교 여학생들 있죠.
어.
초3들이 그림 그리면 이런 그림 나오죠.
대갈장군?
예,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 이거 10만 원이면 돼.
어?
10만 원이면 어떻게 된다?
10원.
이렇게 됩니다.
10원 아니야?
아, 10원, 10원, 10원.
어.
죄송합니다. 10원 주면 이래 됩니다. 여기서 10원을 더 주잖아?
오.
아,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야, 야, 우리 딸내미가 그림을 그렸어 하면서 그 아버지들이 이제 딸내미 그림을 자랑할 때 이걸 보내주는 거지.
20원. <laughs> 딸내마, 너의 돈이, 너의 20원만 있으면 너의 그림이 고퀄리티가 된다.
어. 야, 이 정도 우리 웹툰 작가, 야, 근데 이게 대가리가 더 작아졌는데? 야, 이 머리가, 야, 진짜, 진짜 잘 그렸다.
아, 그렇죠. 요즘 이래 되고 있습니다. 이거 보면 AI가 그만큼 많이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 보면 이제 사라질 직업, 유지될 직업, 이게 단순히 정해지는 게 이게 대체된다고 바뀌는 게 아니라 AI가 학습하기 좋은 조건이면 그 직업이 없어지는 거예요.
야, 여기에 한 단계 더 올라가서 그 머스크가 하고 있는 그 데이터 업데이트, 인간한테 데이터 업데이트가 된다면 우리는 더 이상 공부할 필요도 없어지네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
네, 뉴럴링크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사라질 직업과 유지될 직업은 사실상 그냥 사람에 대한 필요성보다도 AI가 학습하기 좋은 조건이 맞춰진다면 그 직업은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
음, 오,
그 중에 하나가 커뮤니티에 불법으로 돌아다녔던 이런 일러스트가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그런 일러스트들이 AI가 학습해버렸고 겨우 10원만 주면 그림이 나오는 세상이 도래했습니다.
네네. 오,
원래 이제 조금 이제 저렴이 일러스트레이터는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인가요?
저렴이 일러스트레이터가 6만 원, 8만 원입니다.
아, 이런 거 그려주는데 6만 원에서 8만 원?
네, 이분들이 전문은 아니에요. 완전 전문은 아니고 단순히 좀 취미로 하시는 분들인데도 6만 원에서 8만 원 받는데 이분들을 이제 쓸 이유가 없다.
아, 그러면 이거를 그림 말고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줘도 이렇게 바꿔주나요?
사진도 바꿔줘요.
오, 그러면, 야, 그냥 길거리에 나가서 이거 알바해도 되겠다.
그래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캐리커처 해가지고, 자, 그 5분이면 캐리커처 해드립니다 하면서 사진 딱 찍고, 바로 그 자리에서 캐리커처를 인화해주면 그게 더 좋겠네.
캐리커처. 그렇죠. 그래도 됩니다.
야, 나 내일부터 그 전주 간다.
전주 가서 그려주려고?
어. 야, 미니 프린터기 얼마냐?
똑똑하네.
나 내일 전주 가서 알바한다. 남녀 커플들 있잖아. 너네들 내가 사진 그거 일러스트 와가지고 그려주는데 그거 1시간씩 걸리고 30분. 아, 데이트해야 돼. 30분이면 아직 몇 번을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캐리커처를 AI로 하면 되는구나.
그치. 캐리커처 AI로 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프린터 해줘서 딱 주면, 야, 이거 장당 3,000원만 받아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죠.
괜찮은데? 야, 이거 내 거야. 니들 할 생각 하지 마. 전주에서 나랑 눈 마주치지 마. 전주는 내 거다. 야, 압구정 가서 해볼까?
그렇죠. 잘 먹힐 것 같아요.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캐리커처 그려드립니다 하면서, 그치?
컴퓨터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는 거야.
길거리에서. 오, 괜찮다, 괜찮아. 압구정 내 거. 니들은 강남으로 가라.
네, 형이 말한 것처럼 이런 직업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안 좋은 거는 뭐냐면 이런 분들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네네. 오, 음,
이런 아마추어가 어떻게 된다? 아마추어가 죽어버립니다.
음,
왜? 아마추어한테 6만 원, 7만 원 주고 맡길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게 최고급 단계 있죠. 진짜, 진짜 작가들은 계속 그릴 거예요.
네네.
그 작가들은 안 죽어.
음,
하지만 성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마 아무도 돈을 결제하지 않아서 페이를 못 받고,
그쵸. 그냥 프로들만 더 돈을 더 많이 벌겠네요.
네, 프로들은 올라가겠죠.
음,
그분들은 더 올라가겠지만 아마추어 분들이 싹 다 죽기 때문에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 이런 일러스트 업계는 거의 사장화되지 않을까. 왜냐면 성장하는 사람이 있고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있어야 그 시장에 대한 파이가 높아지는데 사다리를 AI가 끊어버린 겁니다.
음.
그렇게 된 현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진짜 길거리에서 일러스트 프린트 해주면 돈 될 것 같아요. 알바로 주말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부스 하나 열어가지고.
어, 어,
근데 컴퓨터로 그려준다고 말해줘.
어,
그게 오히려 나아요. 컴퓨터로 캐리커처에서 그려줄게요 하면 다 되지 않을까.
AI 부릉부릉 해가지고.
부릉부릉.
어,
그때 형, 컴퓨터는 무조건 애플 거.
왜요?
아시죠? 안 그러면 사람들이 그림 안 할 거야.
어, 나 10년 된 맥북 있는데.
무조건 아시죠? 맥북 가져와서 해야 돼요. 그쵸? 맥북 올려놓고 해야 돼. 그 에이수스 올려놓으면 사람들이 아, 이 새끼 그림 못 그리는데 할 수 있어요.
그게 간지야? 어, 아, 그래서 클럽 가면 다 맥북 올려놓는구나.
에이수스 안 돼.
야, 삼성 것도 잘 돌아가는데 클럽 가면 음악 하는 애들 보면 다 애플 쓰더라.
그렇죠.
그 게임은 왜 갤럭시로 하냐, 니들?
DJ는 DJ들 다 맥북 써.
어. 우리 노래 만들어주신 친구도, 야, 음악은 애플로 쓰고 게임은 갤럭시로 하더라.
그러니까.
프로그램 때문에 그런가? 아, 잘 모르겠다.
맥북 들고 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이래가지고 이런 세상이고요. 그 다음으로 또 바뀔 세상은 뭐냐?
뭔데요?
AI가 학습하기 좋은 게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뭔데?
불법으로 공유되는 게 또 하나가 더 있지.
나도 야구 영상. 띵깡! 9회 말 투아웃! 나이스 샷! 요거.
그거는 이거 그건 모르겠네. 그건 모르겠고, 난 요거. 네. 자, 요겁니다.
음악입니다, 여러분.
어,
요즘 멜론 차트 하면 4시간 55분, 컴퓨터에 막 업로드가 다 돼. 막 4시간짜리, 3시간짜리, 2시간짜리 요즘 수면 영상 하면서 노래들이 불법 저작물로 10시간씩 막 올라가. 근데 AI들이 이걸 듣고 뭐 한다?
어. 창작을 해요?
학습을 합니다.
어,
학습이 낭낭한 거야. 제가 요즘에 듣는 노래가 있습니다. 여자친구 생기는 플레이리스트. 이거 들으면 생겨! 이거 네 번째 거 들으면 되거든요.
너 안 생겼잖아.
여친 생기는 힙합? 곧 생길 거야. 생기면 정답인 거지.
어? 너 생길 때까지 들을 거지?
생기면 정답인 거지. 그러면 생기는 거지.
응.
그러면 여친 생기잖아요. 언젠가는 생기잖아. 그럼 여친 생기는 플레이리스트지.
아지가 요번 주에 모임 가갖고 썸녀를 드디어 만났습니다. 크, 여자가 괜찮은 거야. 술 먹고 막 놀다가 마지막에 크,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여자애가 남자친구가 있네? <clears throat> 그런 현상?
아, 그런 상상.
아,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왜 남자친구인 여자를 들이대고 그러냐?
뭔 소리예요?
어,
걔가 나준 거 밝힌 거야. 걔랑 당했어.
당했네, 당했어.
야, 내가 당한 건데 이제 꽁냥꽁냥 하다가 이제 대화를 잘 했어요. 대화를 잘하고 이제 2차를 가서 이제 술 먹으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카카오톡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응,
카카오톡 연락이 안 돼서 불편하다.
응.
카카오톡 알람이 잘 안 울린다. 불편하다 해가지고 중요한 사람이랑 카톡해? 응, 남자친구.
장가리, 네, 우럭입니다.
야, 이 새끼.
<laughs>
어디서 내가 베타 오비탈인 줄 알아?
안녕, 우럭.
바로 나갔습니다. 바로 문박 차고 나갔어. 어디서 남친 있는 여자가 바로 어디서 네 남자친구한테 잘해라.
띵.
나는 있는 사람 절대 안 건든다. 그런 거 안 합니다, 저는.
카레 먹고 갔어?
카레나냐?
3분 카레, 누가 채팅으로 쳤길래.
3분 카레?
어, 3분 냄새 난다고.
누굽니까?
이거 3분 카레지 뭐.
하여튼 그래서 이제 헛짓거리만 하고 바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세상. 하여튼 이래가지고 이런 음악들이 많이 업로드 되잖아요.
네네.
이런 업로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어떤 장르를 원하냐?
오,
AI 작곡가들이 10분 만에 한 곡을 뚝딱뚝딱 만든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이 친구가 2억 정도 수익을 냈대요.
오.
수익금이 2억이라고 합니다. AI 하나가 학습하더니 그 노래 가지고 요즘
야, 그러면은 AI로 노래 만들어서 오토튠으로 돌리면 나도 가수다.
그거 진짜예요.
어,
가수도 곧 간다.
어,
힙합 가수 곧 간다. 힙합이 곧 가. 그러니까 일반 발라드는 안 가거든요. 일반 발라드는 오토튠 안 넣잖아.
음.
힙합은 간다고.
힙합은 다 오토튠이지.
<laughs> 힙합은 가. 저도 힙합에서 그 돌리면 좀 괜찮아지거든요. 그럼 간다고. AI로 그 비트 몇 개 뽑아내놓고 너의 엄마, 나의 아빠, 버는 용돈 이거 딱 외치면 바로 이제 올라가는 겁니다.
요번에 그 뉴스 올라왔던데.
네.
우리 집에 가끔 놀러 오던 그 힙합 가수 하나 공연 중에 그 무대 위에서 뛰어내렸는데 아무도 안 받아줘서 다쳤다고.
네.
야, 야, 너 거기 왜 뛰었냐, 임마! 네가 그 정도 인지도도 아니야, 임마!
그런데
야, 너 그거 뉴스 나왔더라. 그거 왜 뛰었어? 받아줄 줄 알았나 봐. 네가 무슨, 야, 너 그 정도 인지도는 아니더라. 사람들이 피했더라.
피할 수 있지, 피할 수 있지.
뉴스 검색하면 뜹니다. 아무튼,
형 다음에 뛰면 내가 받아줄게.
어,
내가 받아줄게. 나 초대 좀 해주라.
음.
내가 받아줄게. 거기에 깔린 여성분 핸드폰 부서졌다고?
<laughs>
아이씨, 웃기네. 하여튼 이래서 요즘 AI 노래도 막 나오고 있고요.
네네.
심지어 이 노래 있죠. 노래 가사. 노래 가사조차도 AI가 작곡해 준다고 합니다.
오, 괜찮네.
왜냐하면 히트곡이 다 비슷해.
응.
히트곡이 다 이게 레퍼토리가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그 노래 제목 있죠. 노래 제목을 35번 이상 말하면 된대요.
어,
봐봐요. 해피. 아니, 최근에 Attention 유행했죠.
어,
ATT 뭐 HY 뭐 하면서 중간중간에 노래 중간에 막 이런 가사를 막 집어넣잖아요. 그런 것도 알고리즘이 있어가지고 AI가 이런 것도 다 지어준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AI 노래도 금방 갈 것 같고 조만간 어떤 것도 간다.
음,
현실 세계도 하나 갑니다. 우리의 머스크 형이 준비하고 있는 테슬라 자동차 있죠.
음.
테슬라 자동차도 이제 자료가 많이 쌓였대요. 그래서 운전 데이터가 너무 많이 쌓였대.
야.
그래서 AI 친숙하죠. AI 학습에 친숙한 것들은 뭐다? 곧 간다.
그러면 이제 총알 택시가 아닌 총알 테슬라가 나오겠네.
그렇죠.
<laughs> 총알 택시 필요 없습니다, 이제.
테슬라 더 완벽해지고 있습니다.
총알 테슬라가 갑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존에 여러분들 상식으로 가지고 계셨던 사라질 직업과 유지될 직업 이거 전부 다 틀렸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AI가 학습하기 좋은 조건을 가지면 그 직업은 없어지고요.
어, 어.
AI가 학습하기 어려운 직업이 있으면 그 직업은 안 없어집니다.
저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 내 여자친구의 마음을 읽어주고 그 정확한 답변을 줄 수 있는 AI. 그래서 이어폰 딱 꽂아놓고 이제 여자친구가 질문했을 때 AI가 답변을 대신해 주는 거지. 남자들은 되게 단순해가지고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사건을 해결하는 걸 답안주지만 여자들이 알고 싶은 거는 이 문제가 다 발생했을 때 괜찮아, 다치지 않았어, 이런 거잖아. 이런 거를 그 이제 그 모태 솔로남들 있지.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여자랑 대화가 안 되니까 여자의 얘기를 듣고 자동으로 답변을 들려주는 그런 AI가 나오면 그 모태솔로 싹 가능하지 않을까?
그걸 누가 학습시켜요?
어?
그거 학습시키는 사람은 누구?
전국 모솔 화이팅!
모쏠 화이팅, 모쏠 화이팅.
어, 전국의 모솔들 다 모이면은 학습되지 않을까?
그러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야, 중국의 모솔 무시하지 마.
알겠습니다.
어, 이게 형은 지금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고.
모쏠들이 겪은 연애썰을 담으면 되는구나. 오케이.
출산율 지원 정책에 정부의 지원금이 필요합니다.
아, 필요합니다. 네. 자, 결국엔 우리는 이제 이렇게 재밌는 내용을 이야기했고요.